풀사이드에 앉아 두 팔로 몸을 지탱하고 배영킥을 연습합니다. 다리를 뻗고 양 다리를 교차하며 움직여줍니다. 풀벽을 차고 나가면서 배면뜨기 동작에서 배영킥을 연결합니다. 호흡은 입으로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무릎으로 킥보드를 차지 않도록 킥을 연습하면 무릎이 많이 구부려지는 자전거 타기 동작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배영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상체가 가라앉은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킥보드를 이용하여 킥을 연습합니다. 유선형 자세를 유지하며 배영킥을 익힙니다. 양 발이 교차될 때 엄지발가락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무릎을 적당히 굽히고 발목의 스냅을 이용하여 채찍처럼 부드럽게 휘어지는 킥을 연습합니다. 지상이나 낮은 풀에서 배영의 기초 스트로크를 먼저 연습합니다. 팔꿈치는 곧게 펴서 팔을 구부리지 않는 것이 기초 스트로크 동작입니다.
Go.
손의 입수 위치가 잘못되면 진행 방향이 좌우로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움직이게 됩니다. 머리의 위치가 12시라면 왼손은 1시, 오른손은 11시 방향 안쪽으로 입수되도록 합니다. 캐치한 손은 어깨선까지 끌어당겨 하이 엘보 자세를 정확히 취하고 반대팔은 어깨선까지 들어 올려줍니다. 스트로크 동작에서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팔꿈치는 곧게 펴서 리커버리합니다. 손등으로 입수해도 상관없으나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새끼손가락부터 입수되도록 연습합니다. 배영킥은 채찍처럼 부드럽게 휘어지도록 차야 하며 45도 대각선으로 몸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머리는 고정시키고 롤링 동작을 과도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6번 또는 10번의 킥을 일정하게 찬 후 반대 방향으로 롤링하여 줍니다. 스트로크 동작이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롤링이 일어나도록 연습합니다. 이때 시선을 고정하여 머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양팔을 교차시킬 때 한 팔의 입수에서 풀 동작 구간까지 3번의 킥이 이루어지고 리커버리 동작에서 3번의 킥이 이루어집니다. 무릎이 많이 구부러져 오리발이 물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물 밖의 킥은 추진력에 도움을 주지 않으므로 오리발이 물속에 잠겨있는 상태에서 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몸을 유선형으로 유지하며 킥을 쉬지 않고 움직여주어 추진력과 부력의 힘으로 가라앉지 않게 합니다. 허벅지에서 무릎, 발목 순으로 힘이 전달되도록 하여 마지막 순간에 발등으로 물을 차올립니다.
팔은 캐치한 후 하이 엘보 동작을 정확히 하여 뒤쪽으로 물을 밀어냅니다. 이때 팔꿈치가 먼저 당겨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배영은 진행하는 방향을 볼 수 없는 영법이기 때문에 코스로프를 이용하여 자신의 진행 방향을 어림잡아 가야 합니다. 역영 중에 코스로프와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한다면 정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